함수가 같다라는 것은 함수값이 같은 거죠. G, fx가 뭡니까? 마이너스 x네요. Fx를 마이너스 x로 고쳐주고 요거예요. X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됩니다. x에다 마이너스 x 집어넣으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얘하고 얘를 딱 비교해 봤을 때 x에다가 뭐를 대입해야 합니까? 마이너스 4를 대입해야 돼요. X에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해야지 4가 나오겠죠. X에다 마이너스 4 대입하면, 여기다가 마이너스 4 대입하면 8에다 1 빼주니까 7이죠. 요거하고 요거 비교해 봤을 때 k가 뭐가 되면 된다? 7이 되면 되겠죠. K는 7이 되겠습니다.